깊은 밤 별빛에 안테나를 대어놓고 편지를 씁니다. 지금 바람길에 날아드는 풀벌레 소리가 들리느냐고. 온종일 마음을 떠나지 못하는 까닭 모를 서글픔이 서성거리던 하루가 너무 길었노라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당신에게 보낸 안부편지 그대에게 말해요의 윤채연입니다. 오늘은 회색 도시를 맴돌며 스스로 묶인 발목을 어쩌지 못해 마른 바람 속에 서 있는 것이 고독이라는 목필규님의 시로 시월 첫 번째 월요일을 열어갑니다. 머지않아 황금빛 들녘엔 벼이삭들이 고개를 숙이고 가을 억새는 바람에 흔들리며 풀숲에 벌레 소리는 더욱 요란해지겠지요. 지난주에는 오래된 지인에게서 안부를 묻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분주한 일상, 각자의 자리에서 잘 지내다 어느 날 우연히 마주치면 차 한잔 나누고 싶었는데 제가 전하는 안부방송에 고단함이 묻어난다며 안부를 묻는 전화였지요. 고맙고 감사한 마음이 교차했습니다. 그리고 복잡한 심경을 들킨 것 같아 부끄럽기도 했지만 이 방송에 좀 더 책임감을 가져야겠다고 다짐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시월의 첫 번째 월요일, 오늘도 다정한 마음으로 그대에게 안부 편지를 전합니다. 굿모닝. 가을 햇볕이 유난히 밝고 바람 청량한 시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아파트 하단에 심겨진 대추나무에서는 한낮의 햇살과 밤이슬을 먹고 자란 대추가 붉게 익어가는 중입니다. 가을의 중반쯤은 됐을 것 같은 이 시월은 모든 것이 눈부시게 아름답고 멋진 것 같은 계절입니다. 지난 한 주일은 어떻게 보내셨나요? 구월 갈무리 잘하시고 새로운 마음으로 시월을 맞이하셨겠지요? 깊어가는 가을, 쪽빛 하늘에서는 지역마다 가을 감성을 만끽할 수 있는 다양한 축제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서늘한 바람을 안고 다채로운 공연이 열리는 곳을 찾아가 축제를 즐겨보아야겠습니다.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가 완전 해제된 이후에 열리는 축제들이라 많은 시민들이 편안하게 일상 속 행복을 느끼지 않을까 싶네요. 실내 마스크는 전면 해제지만 자율적 착용을 권고한 만큼 밀집된 지역에서의 개인 방역 수칙은 꼭 지켜야겠습니다. 지난 주말에는 가족 행사가 있어 그간 흩어져 살던 가족들이 한자리에 헤쳐 모였습니다. 어린 시절을 함께 보낸 형제 자매들이 각자 일가를 이루고 정글 같은 세상에 발 딛고 사느라 그간 조금 소원하기도 했었는데 모처럼 모여 앉아 그간 나누지 못한 정담을 나누자니 짧은 시간이었지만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작은 오해에 섭섭함이 길어졌을지라도 이렇게 만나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금방 꽃들처럼 까르르 웃게 되는 것은 아마도 가족이기 때문이겠지요. 현대사회에서 가족의 의미는 친족의 범위보다 훨씬 줄어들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지만 가족은 자신의 우주이고 인간관계의 시작이며 아마도 삶이 끝나는 순간까지 계속 이어지는 관계일 거예요. 가끔 부딪히기도 하겠지만 두 발을 딛고 사는 이 세상에 작게나마 나의 흔적을 남기게 해준 가족을 항상 기억해야겠습니다. 새롭게 시작된 시월, 깊어져가는 가을엔 우리와 마주치는 인연에게 맑고 고운 말씨로 기쁨을 전하는 가을의 사람으로 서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안녕.
눈을 뜨기 힘든 가을보다 높은 저 하늘이 기분 좋아. 휴일 아침이면 나를 깨운 전화, 오늘은 어디서 무얼 할까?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한 것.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바람은 죄가 될 테니까. 가끔 두려워져 지난 밤 꿈처럼 사라질까 기도해. 매일 너를 보고 너의 손을 잡고 내 곁에 있는 너를 확인해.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한 걸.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바람은 죄가 될 테니까. 살아가는 이유, 꿈을 꾸는 이유, 모두가 너라는 걸. 내가 있는 세상 살아가는 동안 더 좋은 것은 없을 거야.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
네, 우리에게 너무나 잘 알려진 노래지요. 가을이 되면 자주 부르고 듣게 되는 시월의 어느 멋진 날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노래를 김동규님의 목소리로 들을 때 가사 전달이 가장 잘 되는 것 같아요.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한 걸. 내가 있는 세상 살아가는 동안 더 좋은 건 없을 거야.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 네, 인디언들은 시월을 양식을 갈무리하는 달, 잎이 떨어지는 달이라고 한다지요. 이제와는 다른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게 될 달이기도 합니다. 찬란한 가을의 양광이 거미줄처럼 쏟아져 내리는 시월, 우리의 몸과 마음에도 친절한 햇살이 오랫동안 머물러 준다면 참 좋겠습니다. 이런 날에는 마음이 부스럭거리는 날에 위로받을 수 있는 시 한 편 골라 애송시로 만드는 한 주일로 만들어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본 진행의 윤채원, 녹음 편집 락피디, 제작에는 은행나루마을 방송국이었습니다.